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봄철 베란다다육이 예쁘게도 만들고 그리고 건강하게도 만드는 그런 관리해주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네, 봄철 베란다다육이 굉장히 예쁜 다육이도 있는 반면에 이제 또 약해져 있었던 그런 다육이들이 슬슬 이제 뿌리 활동을 해서 건강해지려는 그런 다육이들도 있죠. 예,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체크하셔서 다육이 관리해 주시면은 다육이가 봄철에 굉장히 건강해져서 예, 여름에 잘 보낼 것 같아요. 예, 제가 어제는 얼굴이 너무 작은 아이들 제가 한번 어, 여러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잖아요. 예, 파스텔 요 아이 제가 보여드렸더니 어, 조금 상태가 뿌리 확인해 보야 되는 게 어, 낫겠다고 댓글 주시는 분이 많더라고요. 예, 저도 요번 물주기하고 상태를 보고 판단하려고 했는데 이 요 아이가요, 어제 물 먹고 물 반응도 너무너무 좋고 위독도 어, 금방 적당하게 마르고 그리고 완전 저번 물주기 할 때보다 완전 더 짱짱해졌답니다. 예, 그래서 요 아이가 뭐 분갈이 한 지 오래되었다면은 제가 얼른 또 뿌리 확인을 해 봤을 텐데 아무래도 작년 여름에 환경이 안 좋을 때 살짝 안 좋다가 겨울 내내 예, 회복되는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오늘 여기 보니까 살짝 연두빛도 조금 보이죠. 예, 요렇게 살짝 물 먹고 연두빛도 보이고 요렇게 되어서 어, 뿌리를 확인을 안 해봐도 어, 갈수록 조금 푸른빛이 돌면서 회복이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 여기 조금 탔는 듯한 입장도 보이는 게 요쪽에 정리되어 있는 아이들이 작년 여름에 아주 폭염에 햇빛을 많이 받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아메치스도 상태가 지금 괜찮아졌고 파스텔도 오늘 보니까 어, 저번보다 물 반응이 굉장히 어, 좋아서 어, 그대로 놔두면은 회복을 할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어, 하다가 만약에 봄철에 요렇게 안 건드리고 여름을 또 잘 보낼 수 있다면은 제일 좋지만은 또 요렇게 하다가 조금 기온이 높아져서 안 좋은 그런 시기에 또 언제든지 또 적심은 언제든지 할 수가 있으니까 어, 지금 제 판단은 어, 괜찮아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파스텔 어, 조금 상황이 물 주고 난 상태가 어, 괜찮다는 것도 한번 말씀드려보고, 그리고 어제 제가 얼굴 작은 아이들 다 물 준다고 했잖아요. 예, 다 그 어제 소개시키드린 아이 다 흠뻑 물 주었답니다. 홍공작 흠뻑 물 주고 헤라도 흠뻑 물 주고, 그리고 또 요 아이 예, 백봉도 제가 작다고 제가 어, 요 아이 물 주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아, 그런데 저쪽에 외두로 있는 백봉은 제가 물을 흠뻑 주었는데 요 아이도 물 주려고 데리고 나가다 보니까 어, 어제 아랫게 제가 사는 대구에 눈비가 조금 왔었잖아요. 예, 그래서 습도가 하루 이틀 조금 높고 이렇게 하니까 요 아이가 잎장이 너무너무 짱짱한 거예요. 예, 그래서 어, 요렇게 너무 또 잎장이 탱탱한데 물 주려고 하니까 조금 걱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물을 안 주기로 했답니다. 예, 요렇게 어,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요 아이는 물 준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 백봉 이두는 제가 오늘 물을 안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보시고 어, 조금 얼굴을 키우려고 하지만 어, 물 준 지 뭐 아직 한 달이 안 되었고 그리고 잎장이 너무나도 또 짱짱하다면은 어, 살짝 말랑한 끼는 있어야 되겠죠. 예, 그렇게 어, 체크하셔서 물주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보니까 여기 흑법사 제가 오늘 물 준 다육에 있는데 네, 오늘 조금 날씨가 흐렸는데 지금 조금 개이기 시작하네요. 예, 흑법사가 아래쪽에 하엽이 푹 젖었잖아요. 아래쪽으로. 그런데 완전하게 바짝 마르는 그런 하엽은 물 주면서 후두둑 떨어졌는데 그래도 아래로 처진 힘없는 조 잎장이 남아있는 아이들이 있죠. 예, 그런 아이들은 억지로 떼지 마시고 물을 주면은 그 아이가 바짝 또 물 반응이 탱탱해져서 괜찮은 경우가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어, 후두둑 떨어지는 그 하엽 외에는 안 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흑법사 오늘 요 아이 흠뻑 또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그리고 또 물 챙겨준 아이 어제 제가 나나우쿠미니도 너무 쪼글거려서 예, 제가 하엽 챙겨, 하엽 정리해주고 오늘 제가 또 요 아이도 물을 흠뻑 챙겨 주었죠. 예, 요렇게 지금 물 주어야 되는 다육이들이 매일매일 어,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요. 예, 뭐 한꺼번에 물 주면은 편하지만은 이 베란다 안에서만 키우는 다육이는 이 다육이 종류에 따라서나 그리고 또, 또 화분 속 상태에 따라서나 화분 크기에 따라서 다 다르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매일 요렇게 조금씩 챙겨주면은 힘도 덜 들고 다육이 체크하기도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. 예, 오늘 보니까 용월이 너무너무 건강한 거예요. 예, 그리고 햇빛 비칠 때 보면은 살짝 분홍빛이 많이 들어서 굉장히 예뻐 보이더라고요. 예, 그리고 여기 위에가 어린 아가들 용월 잎장이 얼굴이 커진 것 같아요. 예, 작년에 영양제를 조금 많이 챙겨 주었더니 요 어린 아이들이 예, 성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. 굉장히 얼굴이 작았었거든요. 예, 그래서 여기 얼굴이 조금 커지면서 요렇게 풍성해지니까 어, 굉장히 어, 용월이 어, 멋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용월도 조금 예뻐 보이고 아래쪽에 여기 황금염자도 지금 굉장히 성장을 잘하고 있죠. 예, 요렇게 예쁜 무늬가 생기면서 어, 올봄에 여기 자구들도 많이 달아주고 분지도 하면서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황금염자도 지금 예뻐 보이고 여기 성령삼두도 제가 어, 물을 챙겨 주었더니 어, 물 챙겨주고 조금 건강하다 싶은 다육이들은 요렇게 속입장이 살짝 요렇게 어, 푸른빛이 돌죠. 예, 그런 게 봄철에 다육이들 건강한 상태랍니다. 예, 그래서 성령삼두 요 아이도 어, 건강해 보이고 흑산은 마지막으로 제가 물 챙겨주고 굉장히 오래 가네요. 예, 어, 겨울에 요 아이가 계속 물 달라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계속 물 챙겨 주었는데 어, 어느 순간 이제 봄이 다가오니까 어, 조금 물을 덜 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다육이들이 어, 또 환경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물 자꾸 달라고 하는 아이가 있고, 그리고 또 어느 순간 이제는 물 안 먹겠다고 하는 다육이가 있는데 어, 그때마다 어, 달라고 물 달라고 할 때마다 물을 챙겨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발레리나도 한동안 계속 마르더니 물 한번 챙겨주고 요렇게 빵빵하게 짱짱하게 잎장이 도톰해졌답니다. 예, 녹기란도 물 한번 챙겨주고 지금 아주 예쁘죠. 예, 수형이 예쁘고 그리고 또 여기 로게르시도 지금 너무너무 예쁘죠. 예, 로게르시 요런 아이들 어, 국민 다육이들 참 어, 예쁘죠. 예, 로게르시도 예쁘답니다. 예, 그리고 또 저쪽에 오늘 물 준 다육이가 소간지, 예, 여기 콩쥐팥쥐는 예, 물 먹고 완전 배로 얼굴이 커졌잖아요. 예, 그래서 여기 소간지를 저번에 물 줄까 하다가 어, 요 아이는 조금 짱짱하더라고요. 예, 그런데 오늘은 보니까 아래쪽에 누렇게 뜨는 듯한 잎장도 있고, 예, 그래서 소간지 요 아이 오늘 얼굴 씻어주면서 예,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.
예, 그리고 또 어제 제가 물 준다고 했던 로우 있죠. 예, 로우도 물을 흠뻑 먹고 얼굴도 깨끗하게 씻어주면서 예, 요렇게 예, 깔끔하게 요렇게 제자리에 갖다 놓았네요. 예, 로우도 제가 물 챙겨주고 춥스철아 요즘 예, 이틀 전에 물 먹고 완전 건강하답니다. 잎장이 완전 빠당빠당하게 예, 제가 방향을 조금 앞쪽에 예, 너무 푸릇푸릇해서 방향을 조금 바꾸어 놓았는데 어, 춥스철아 너무너무 예쁘죠. 예, 요렇게 어, 조금 물이 더 덜 것 같아요. 예, 왜냐하면 한 사월 되기까지는 베란다의 햇빛이 어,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어, 요렇게 물 먹고 살짝 더 물드는 모습이 더 예뻐질 것 같아요. 여기 어, 스위캔디죠. 예, 스위캔디도 오늘 조금 물 줄까 싶어서 보니까 아직까지는 조금 통통한 것 같아서 오늘 안 챙겨주고, 아도데스 요 아이 많이 말랐죠. 예, 그래서 요 아이 한번 또 물 챙겨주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여기 오늘 물 준 다육이 아이보리, 예, 아이보리도 지금 보면은 아래쪽에 여기 주름이 많이 홀쭉해졌죠. 예, 그래서 요 아이도 오늘 제가 물을 챙겨 주었는데, 어, 물이 고픈 아이들 요렇게 물 주다 보면은 잎장 속으로 물을 싹싹 막 잘 빨아들이 다, 당기죠. 예, 그럴 때는 아, 물 먹고 싶은 게 맞구나. 예, 그런 생각이 들면서 물을 흠뻑 챙겨준답니다. 예, 그런데 요렇게 뿌려주다 보면은 잎장 사이로 물을 잘 안 빨아먹는 다육이도 간혹 있거든요. 예, 그런 다육이들 보면은 조금 이 약한 다육이랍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봄철에 아니면은 아직 물 먹을 시기가 안 됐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물 말린 다육이, 물 준 지 오래된 다육이들 요즘 물 줘보면은 잎장 사이사이로 굉장히 물을 잘 먹거든요. 예, 그렇게 어, 물 주는 거 판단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도 다육이들 이제 어제 얼굴 작은 다육이들 물 다 챙겨주고, 저기 백봉 이두만 어, 생각보다 너무 짱짱해서 그 아이만 놔두고 제가 어제 보여드린 다육이들, 얼굴 작은 다육이들 다 물을 챙겨주었죠. 예, 독일 샴페인 요 아이도 예, 물을 굉장히 잘 먹더라고요. 예, 사이사이로 물을 금방금방 먹더라고요. 예, 그런데 어, 우리 이웃님들께서 보면은 이렇게 잎장을 만져봐서 사실 독일 샴페인 요 아이도 잎장이 지금 말랑거리지는 않거든요. 예, 그런데 그런 거를 잘 우리 초보 다육맘들께서 잘 헷갈려 하시는데, 만약에 어, 잎장을 만져봐서 모르겠다 싶으실 때에는 물 준 지 한 달이 지났는지 아니면은 하엽이 조금 져 있는지, 예, 그런 걸로 판단하셔서 물주기 해보시고, 그리고 어, 물 주기 전에 잎장을 만졌을 때 느낌이랑 물 주고 나서 예, 느낀 그 점이 고기 잎장이 훨씬 다를 거예요. 지금은 조금 짱짱하다 느낌 들어도 물을 주고 난 다음에는 잎장이 커지면서 완전 돌처럼 단단하거든요. 예, 그렇게 어, 감각을 어, 익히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독일 샴페인도 오늘 제가 물을 챙겨 주었죠. 예, 여기 벌레잡이 식물들 기간 못해나 꽃이 훨씬 더 커졌죠. 예, 요 아이 지금 계속 꽃이 더 많이 피어나서 이 기간모태 꽃이 굉장히 예뻐질 것 같아요. 예, 에셀리아나도 예, 꽃이 요렇게 잘 피고 있죠. 예, 요렇게 에셀리아나들도 이제 봄, 봄 기운이 느껴지는지 어, 물도 더 달라고 그러더라고요. 예, 지금 꽃을 피우는 벌레잡이 식물들은 조금 물을 다른 때보다 조금 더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꽃을 피우느라 예, 물이 더 필요하겠죠. 예, 그래서 예전에 주는 그 주기보다 조금 더 일찍 챙겨준답니다. 예, 벌레잡이 식물들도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고, 여기 아이시그린이 지금 물 준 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. 예, 겨울 동안 단수했는데, 그런데 굉장히 지금 짱짱하답니다. 예, 그런데 요 아이 어, 지금 제가 저 아래쪽 잎장 조금만 하엽지면은 제가 물 한번 준다고 했잖아요. 지금 물이 고파서 아래쪽 잎장 저렇게 하엽지면서 물 조절을 하고 있죠. 예, 다른 쪽에는 하엽이 돌아가면서 한 장씩 요렇게 져 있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저기 하엽이 보이죠. 예, 요 잎장만 바짝 마르면은 짱짱해도, 잎장이 짱짱해도 제가 봄에 들어서 이제 첫물 주기를 한번 해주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답니다. 예, 그렇게 물주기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핑크 마녀도 어, 지금 너무너무 예쁘죠. 예, 처음 우리 집에 왔을 때 잎장도 길쭉길쭉하고 얼굴도 조금 작고 그랬는데 어, 겨울 동안 많이 다져지고, 예, 필요 없는 잎장은 없어지고 가위밥 내주면서 없어지게 하고, 예, 그랬더니 굉장히 지금 예뻐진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하면서 줄기 목대는 이제 목질화가 되겠죠. 예, 요렇게 핑크 마녀도 예뻐지고 있고, 카시오 적금이 요 자리에 오고 나서 예, 예쁘게 물들었죠. 예, 그런데 요 아이가 햇빛 쪽에 조금 갖다 놓았더니 지금 물 달라고 지금 말랑거리죠. 예, 그래서 조금 더 있다가 예, 요렇게 조금 예, 물이 들기 시작하니까 카시오 적금은 물을 또, 어, 이 말리는 게 예쁘, 예쁘겠더라고요. 이 요 아이가 마냥 이 옆으로 퍼진 모습은 굉장히 안 예쁘죠. 예, 그래서 아직까지는 말랑거리긴 하지만 조금 더 안으로 오므라지면은, 예, 물을 한번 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카시오 적금이 조금 물 달라고 하고 있는데 조금 지금 제가 물을 말리고 있답니다. 예, 요렇게 다육이들 하나하나 다 체크하면서 봄에 요렇게 쳐다보면서 어, 힐링도 되고, 그리고 또 어, 작년 여름에 지나서 안 좋았던 그런 다육이들 이제 물을 제대로 먹을 수 있는 파스텔을 보니까 어, 그런 상태가 된 것 같아요. 예, 고전까지는 아직 어, 또 겨울이라서 추워서 그런가 물을 조금 덜 먹는 것 같은데 어, 지금 확연하게 파스텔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지금 이제 봄이 다 와서 그런 것 같네요. 예, 그래서 오늘 그런 다육이들 영상에 한번 담아 보았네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